And uh, they use
둥그런 터널 입구에 이스라엘군이 서 있습니다.
uh, constructed by Muhammad Sinwar.
이번 전쟁 중 발견한 하마스 터널 중 최대 규모라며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This is the Sinwar
이스라엘 남부의 에레즈 국경검문소 근처에서 시작해 가자지구로 사 킬로미터 이어져 있습니다. 폭 삼 미터 정도의 원형 구조물이 이어졌고 최대 깊이는 오십 미터입니다. 통신, 전기시설은 물론 중간에 비상 무기까지 배치됐다고 이스라엘군은 설명했습니다.
We are gonna enter to the biggest tunnel we found in Gaza, the biggest secret of Sinwar, his project.
터널 건설 책임자는 하마스 최고 지도자인 야히야 신와르의 친동생이자 칸 유니스 지역 사령관인 무함마드 신와르로 전해졌습니다. 신와르 형제는 이스라엘군이 각각 사십만 달러와 삼십만 달러의 현상금을 내건 제거 대상 순위 일 위와 이 위 인물입니다. 이스라엘군은 터널 공사 모습과 무함마드 신와르가 승용차를 타고 터널 안을 이동하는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대규모 기습 공격을 위해 수백만 달러를 들여 건설한 신와르의 비밀 작전이었다는 것이 이스라엘군의 설명입니다.
This is Hamas, this is why we have to defeat Hamas. And it takes time, because when we need to demolish this kind of tunnels,
평소 가자지구 팔레스타인인들이 이스라엘의 일터로 가기 위해 통과하던 에레즈 국경 검문소는 지난 시월 칠일 하마스 기습 공격으로 폐허가 됐습니다. 이스라엘군은 하마스가 이런 대형 터널을 통해 검문소 근처까지 접근하면서 기습 공격을 사전에 눈치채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SBS 표언구입니다.